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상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치면세균막이 충치가 형성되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치면세균막이 계속 형성되고 충치는 계속 진행되는 거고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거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 몸은요, 어떤 세균들이 침입했을 때 그걸 방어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수단들을 갖고 있어요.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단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대표적인 게 혀입니다. 그리고 볼살, 입술들이요. 얘네들은 이게 뭐 왜 충치를 없애는 거지? 충치를 막는 거지? 하는데, 혀는 이게 말을 하다 보면 많이 움직이죠. 막 볼살도 움직이고 입술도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치아 표면과 이 입술, 혀, 볼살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요. 그럼 이 마찰이 일어나면 제가 말씀드렸죠. 치면 세균막이 치아 표면에 있다고. 그 이끼 같은 존재가 볼살이나 혀에 의해서 자꾸 닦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치면 세균막이 형성되려 하더라도 좀 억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타액이 있죠. 침이요. 이 타액은 참 더러운 존재로 많이 인식되는데요. 실제로 많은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면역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타액 내에는 항균 성분이 있고, 그 항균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균의 성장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침이 조금 덜 분비되는 구강건조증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충치가 잘 발생합니다. 또 그리고 아직 혀나 볼살, 입술이 잘 발달되지 않은 어린아이에게서 생각보다 충치가 다발성 우식들이 많이 형성되는 게 이런 선천적인 방어 기전이 부족할 때 충치가 갑작스럽게 이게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충치는 우리가 가진 방어가 계속 성장하려는 세균 사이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엔 충치를 막으려면 방어 기전들이 좋아야 되겠죠. 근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도구가 칫솔, 치실, 치간 칫솔 등이 있는 겁니다. 혀 볼살만 가지고 힘들기 때문에 그런 칫솔이나 이거를 꼭 쓰셔서 관리를 해야지 이 치면 세균막이 형성되는 걸 억제할 수 있고, 그래야 충치가 억제되는 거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